오늘은 과학기술정책 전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과학기술정책 연구자의 양성과 관련된 이슈들에 대하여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원장 문미옥입니다. 어느덧 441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오늘 발제 제목은 과학기술정책 연구자 양성인데요. 이슈와 과제인데요.
현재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 측면에서도
과학에 대해서 메타적으로, 그러니까 과학을 학문의 대상으로 하는
훨씬 더 큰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학교에서 요구받는 어떤
이슈를 해결하거나 미래 이슈를 대응하기 위한 선도하기 위한 방식으로 결정하게 할 건가라는
충분한 교원을 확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 거 아닌가. 그래서 전임 교원이든 겸임 교원이든
논의의 시작점으로서는 저희가 참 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됩니다.
제441회 과학기술정책포럼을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